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예비사서들이 추천하는 유치원 아이들을 위한 도서. 그 두 번째 작가는 개성 넘치는 그림과 오래 기억되는 이야기로 많은 사랑을 받은 미야니시 타츠야 작가의 그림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도서는 고녀석 맛있겠다입니다. 화산이 터지는 아주 먼 옛날, 커다란 육식공룡은 막 태어난 초식공룡을 발견합니다. 아기 초식공룡을 한 입에 먹으려는 그 순간, 아기 초식공룡은 커다란 육식공룡이 자신의 아빠라고 생각합니다. 얼결에 아빠가 돼버린 커다란 육식공룡. 과연 육식공룡은 아기 초식공룡의 아빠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생김새도 먹성도 다르지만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따뜻한 그림책 고녀석 맛있겠다를 첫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도서는 메리 크리스마스 늑대 아저씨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아기 돼지 열두 마리가 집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때 나타난 배고픈 늑대 한 마리. 하지만 아기 돼지들을 잡아먹으려다 트리에 발이 걸려 넘어지고 맙니다. 아기 돼지들은 다친 늑대를 치료하며 늑대와 한 공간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되는데요. 그들은 어떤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게 될까요? 그림책 메리 크리스마스 늑대 아저씨를 통해 아기 돼지들의 상냥한 마음과 따뜻한 배려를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성 넘치는 동물 친구들과 교훈을 주는 이야기를 그리는 미야니시 타츠야 작가의 고녀석 맛있겠다와 메리 크리스마스 늑대 아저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을 위한 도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